새로 오신 직원분께 코드로 만드는 곳, 즉 codebase에 대해 설명해 드려야 합니다. 기본적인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다음에 배우시면 좋을 사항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알아두면 좋은 중요한 부분은 무엇인지 정말 즐겁게 배우실 수 있도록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플러스 플랜의 모든 기능과 함께 다음을 제공합니다. GPT 5.5 프로를 이용한 전문가급 추론, 무제한 메시지 및 업로드, 무제한 이미지 생성 및 더 빠른 처리 속도, 심층 리서치 및 에이전트 모드, 최대 한도 메모리 및 context 최대 한도, 프로젝트, 맞춤형 GPT 한도 확장, 영상 생성도 확장, Codex 에이전트 한도 확장, 예약 작업 우선순위 속도 지원, 신규 기능 리서치 프리.
매년 구입해서 그날 그날 살림을 살며 꼼꼼히 기록하고 있는데 현금 카드별로 구분해 정리하기도 편하고 1년 단위로도 기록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메모란도 있어 그때 마음 표현도 가능해 만족하며 좋습니다. 빠른 배송 감사하고 26년도 화이팅 해보렵니다. 2026 가계부 매일매일 5분 투자로 내가 우리 집 재무설계사 봄스쿨 마중물이 필요한 출판 캐팅. 거저 누가 해줄 것 같지만 절대 그런 일은 없습니다. 정보의 홍수라서 그만큼 안 올리면 보이지도 않아요.
2026 가계부 매일매일 5분 투자로 내가 우리 집 재무설계사 아르고나인 스튜디오 저 봄봄스쿨. 언제 어디서 무엇을 했고 얼마나 벌었고 썼는지 전부가 기록으로 남는 가계부인데 아르고나인 가계부는 그 중에서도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일단 세부 항목들이 각자 자유롭게 간편하게 기록할 수 있는 부분이 다른 가계부에 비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은 가계부입니다. 평생 만들어주세요. 서점에서 우연히 발견한 후 이번에는 예스24에서 할인을 많이 해주어서 감사하게 샀습니다. 예쁜 꽃을 매일 만날 수 있는 아름답고 사용하기에 좋은 가계부입니다. 매일 즐겁게 만나는 나의 세계입니다. 고급진 가계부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좋습니다. 압니다. 아이땡 리뷰. 어른을 위한 예술활동, 특히 머릿속이 복잡하고 집중하기 어려운 분들, 여가 시간에 미술활동에 관심이 많은 분께, 그리고 명상이나 집중력이 필요한 분에게 선물해보세요. 뭔가에 집중하면 머릿속을 맴도는 잡생각이 사라지고 지극히 마음 상태가 됩니다. 이 책을 통해 몰입의 즐거움과 스트레스를 벗어나 힐링할 수 있는 나만의 시간. 마이너스 통장, 왜 우리은행만 14%인 내 신용평가 기준을 보자. 마통 있어도 못 쓰게 14%인 게냐? 내가 우리은행만 사용하냐? 하나, 신한 다 사용하는데 왜 금리가 두 배가 높냐?